할렐루야. 크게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 가운데 또 여러분 가정 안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Sola Deo Gloria. 여러분 어디서 들어보셨습니까? Sola Deo Gloria. 우리 인천은혜교회 성전을 올라가다 보면 계단에 그렇게 쓰여 있지요. 무슨 뜻입니까? Sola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Sola Deo Gloria, 또 여러분 어디서 들어보셨지요? 어디서 들어보셨습니까? 어느 교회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 주제지요? 어느 교회요? 네, 관심 좀 가져주세요. 우리 인천은혜교회 오늘까지 진행되어지는 중고등부 수련회, 겨울 수련회 주제가 Sola Deo Gloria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인천은혜교회 중고등부는 수준이 있습니다. 어려운 말인데 그걸 주제로 삼았습니다. 음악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바흐라고 하는 음악가가 256편의 칸타타를 작곡을 하였습니다. 아무도 놀라시지 않는데 놀랄 만한 일입니다. 한 곡을 만들기도 어려운 것인데 256편의 칸타타를, 긴 곡을 작곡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바흐가 저 악보의 맨 위에 적는 글귀가 있습니다. 그 글귀가 뭐냐 하면 JJ라고 적습니다. JJ가 뭐냐 하면 제수 주바라고 하는 라틴어의 약자입니다. 제수 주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주여 나를 도우소서라고 하는 뜻입니다. JJ라고 맨 위에 적고 그 작곡이 끝나면, 며칠을 고생해서 작곡이 끝나면 제일 마지막에, 악보 제일 마지막에 적는 글귀가 있습니다. SDG라고 적습니다. SDG가 무슨 약자이겠습니까? 이럴 때는 좀 할렐루야 성가대가 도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SDG, Sola Deo Gloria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바흐는 작곡을 시작하기 전에 주여 나를 도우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이고, 모든 작곡이 끝나게 되었을 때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런 기도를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일 위에다가 뭐라고 적었을까요? JJ 이렇게 적었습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그리고 설교가 끝났을 때 맨 마지막에 뭐라고 적었을까요? SDG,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영광만 되어지는 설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시작이 JJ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도와주시는 시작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결말, 여러분들의 결과 SDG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만 되어지는 결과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JJ 예수여 나를 도우소서. SDG 오직 하나님께 영광. 마음 같아서는 언젠가 이 제단 위에다가 JJ, SDG 이렇게 한번 적어놓고 싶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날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오늘 하루의 결말도 SDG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이 제목은 또 어디서 들어봤습니까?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지난주 헌금 시간에 여진이가 불렀던 찬양 제목이 주 말씀 내 삶에 비출 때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그 마지막 부분의 가사가 깨닫게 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그리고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우리도 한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깨닫게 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할렐루야. 주 말씀 내 삶에 비칠 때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고, 나는 말씀을 떠나지 않는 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씀을 떠난 인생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사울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던 사울 왕이 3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고 맙니다. 사울 왕의 결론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여러분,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결정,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하나님은 후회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후회하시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왕좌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그는 전쟁 중에 비참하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후회하시는 인생이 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천은혜교회에 불러주셨습니다. 아멘 합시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귀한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운물지기 헌신 예배도 은혜 가운데 잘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을 운물지기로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아무개를 인천은혜교회 장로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더라. 하나님이 아무개를 인천은혜교회 권사로 집사로 세우신 것 후회하셨더라. 슬픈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백덕기 목사를 인천은혜교회 담임 목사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참으로 무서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후회의 반대말이 무엇일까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봤는데 딱 떠오르는 단어가 없었습니다. 제가 아쉬운 대로 결정했던 단어, 후회의 반대말은 기쁨입니다. 뭐라고요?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아무개를 인천은혜교회 장로로 권사로 세운 것을 기뻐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아무개를 인천은혜교회 성가대로 세운 것을 기뻐하셨더라. 하나님께서 백덕기 목사를 인천은혜교회 담임 목사로 세운 것을 기뻐하셨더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사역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이 하나님께 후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옆분들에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고 좀 물어보세요. 오늘 아멘에 힘이 없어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과 사울 왕과의 대화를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과 사울 왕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울 왕을 보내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어서 오늘 사울 왕을 책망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사울 왕을 버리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사무엘이 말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고 하나님도 사울 왕을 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고백합시다. 내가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도 나를 버리신다. 여러분, 담임 목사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 왕이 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나도 그의 인생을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하여서 사울 왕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되게 하셨는데 그때가 언제인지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보면 그때가 나옵니다. 17절 말씀을 봅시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하나님은 사울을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의 가문을, 뒷배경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의 인물을 보신 것이 아니라 사울의 실력을 보신 것이 아니라 사울의 마음, 스스로 작게 여기는 그 마음을 보셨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사울을 선택하셔서 왕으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작게 여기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한 단어로 겸손이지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겸손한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 찾도다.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우리 3층에 앉아 계신 분들 어제 무슨 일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3층에 앉아 계셨던 분만 한번 찬양합시다. 겸손한 자 찾도다. 겸손한 자.
아멘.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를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 겸손한 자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모시어 드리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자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복, 우리 교회도 순복이가 있지요. 참 귀한 이름입니다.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 다윗은 순종하고 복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입니다. 사울 왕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 스스로를 작게 여기는 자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왕의 마음이 변합니다. 사울 왕은 이제 스스로를 작게 여기지 않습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왕이다. 세속적인 프라이드를 갖게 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결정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을 따라 결정하는 인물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여러분 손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사울은 어느 순간 그 말씀을 버렸지만 저는 소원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 손에서 말씀을 놓치지 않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있는 이 말씀의 불을 꺼트리지 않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입니다. 앞부분 3절 말씀을 보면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남기지 않는 것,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여 없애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9절 말씀을 보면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다 진멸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구별합니다. 그래서 좋은 것들은 살려두고 거기에 말씀 기록되어진 것처럼 하찮은 것들만을 진멸합니다. 짐승들 가운데 살이 찌고 조금 값이 나갈 만한 것들은 살려두고요. 병들거나 또 몸이 부실한 것, 그렇게 살찌지 않은 것들은 살려두었다. 그것들만 죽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선택적 순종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무슨 순종이라고요? 선택적 순종입니다. 사울은 순종했습니까? 예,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선택적 순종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은 말씀을 따라 죽였고 어떤 것들은 자기의 생각을 따라 살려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책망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였나이까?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책망하시고 있는데 사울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20절 말씀이지요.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 내가 순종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나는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 말씀, 사울왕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다만이라고 말합니다. 다만은 무엇입니까? 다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다만은 사람의 생각입니다. 다만은 사울의 핑계입니다. 다만은 불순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은 선택적 순종입니다. 좋은 것을 하나님의 제사를 때 쓰려고 남겨두었다 이렇게 말하지만 거짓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탐욕 때문에 남겨두었던 것인데 나중에 일이 잘못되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쓰려고 남겨둔 것이라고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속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사울왕이 다 진멸하지 아니하고 좋은 것들을 남겨놓은 것은 그의 탐욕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아셨고, 그것이 바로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이라고 책망하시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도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다만은 순종이 아닙니다. 다만은 자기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말하기를 22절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우리는 말씀대로 믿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사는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 것이잖아요. 예배는 참 귀하고도 귀한 것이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먼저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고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참 예배로 받으실 수 없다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이 아닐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도 다만이라고 하는 속성이 남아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선택적 순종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순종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해가 되는 것만 순종하려고 합니다. 너무 힘들고 어렵지 않은 것이라면 순종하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다만 지금은 시간이 부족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다만 지금은 내가 할 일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다만 여기까지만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은 결국 나의 생각, 나의 기분, 나의 이익을 쫓는 선택적 순종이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이 다만에 속고 있는지 모릅니다. 사울은 자기가 원하는 것만 선택해서 순종한 것인데 그것을 순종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순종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택적 순종이 아니라 절대적 순종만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순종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을 결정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이고 나는 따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말 어제 무슨 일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것, 여러분들 앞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할렐루야. 눈에 보이는 것 중에 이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귀하게 여기시는 것은 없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권사님이 담임 목사에게 넥타이를 하나 선물을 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 담임 목사를 만났습니다. 그 권사님은 담임 목사 어디를 볼까요? 네, 목을 볼 겁니다. 네, 어제 그제 내가 선물해 준 넥타이를 목사님이 차고 있나? 차고 있으면 기분이 괜찮겠지요? 안 차고 있으면 섭섭할까요? 괜찮을까요? 섭섭할까요? 괜찮을까요? 나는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바로 당장 매라는 법은 없잖아요. 다음 주에 맬 수도 있고 또 다른 데 가서 맬 수도 있으니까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 보니까 그 다음 주에도 안 매고 왔어요. 섭섭할까요? 괜찮을까요? 나는 그래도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좀 뒤에 맬 수도 있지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담임 목사님이 그 넥타이를 안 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연히 담임 목사 집 앞을 지나가는데 쓰레기 봉투에 뭔가 반짝이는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뭔가 좀 불안하시죠? 넥타이가 하나 거기 쓰레기 봉투 속에 들어있는데 설마 아니겠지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 권사님이 쓰레기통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들어보니까 그 넥타이가 그 넥타이였습니다. 섭섭할까요? 괜찮을까요? 아직도 괜찮으신 분은 참 속이 없으신 분이거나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시는 겁니다. 당연합니다. 섭섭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귀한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있지 않으면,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말씀을 존중하지 않으면 그것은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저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섭섭하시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던 사울을 하나님도 버리실 수밖에 없었고 사울왕은 그렇게 비참한 인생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쓰레기처럼 버렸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쫓아갔던 왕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성가대 뭐 하십니까? 누구입니까? 다윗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꿀송이처럼 달콤하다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마지막까지 그 말씀을 쫓아갔던 다윗이었기 때문에, 말씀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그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다윗을 참아주셨고 다윗과 함께하여 주셨고 다윗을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면 하나님도 나를, 나의 삶을, 나의 가정을 존중하실 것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하나님도 내 삶을 무시하고 나의 가정을 무시할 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무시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나의 삶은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사진 한 번 더 보여주라. 여진이한테 내가 허락받은 것은 아닌데 우리 여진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다행이네. 이 찬양의 시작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말씀 내 삶 비칠 때 감사하게 하소서. 내게 주신 말씀 그 말씀 따라 살게 하소서. 주 말씀 내 삶 비칠 때 겸손하게 하소서. 내게 주신 말씀 나의 삶 되어 주를 닮게 하소서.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도 그렇게 말씀을 존중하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감사하십시다. 주 말씀 내 삶에 비칠 때 겸손하십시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찬양의 가사처럼 그 말씀 따라가는 순종의 사람이 되십시다. 마지막이니까 크게 아멘합시다. 그 말씀이 나의 삶이 되어 주를 닮게 하소서. 그 말씀이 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말씀을 이렇게 존중하면 하나님께서도 내 삶을 존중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존중하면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고쳐 주실 것입니다. 보지 못했던 것을 다시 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이것이 여러분들의 고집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의 비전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의 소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JJ 주여 나를 도우소서. SDG 오직 하나님께 영광. 말씀을 따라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말씀을 따라 SDG 결국 하나님께 영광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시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왕을 버렸습니다. 말씀을 버렸으므로 사울왕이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다만은 선택적 순종입니다. 선택적 순종은 순종이 아닙니다. 다만이 아니라 오직이 순종입니다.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나는 다만이 아니라 오직입니다. 하나님, 나는 선택적 순종이 아니라 무조건 순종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 작게 여기지, 자기 겸손한 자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말씀을 놓치지 않은 자가 크게 고백합시다. JJ 주여 도우소서. SDG 오직 하나님께 영광. 아멘.